안녕하십니까 휴먼들. 시월 십사일 수요일 치키치키 아홉 시 뉴스입니다. 삐리삐리. 경기도 의정부시에는 스폰지밥 시대에 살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곤충의 화석이 발견되어 화제입니다. 현장에서 화석을 발굴 중인
고고 고고
학자 치키치키를 인터뷰해봤습니다. 삐리삐리.
아? 어? 안녕하십니까, 곤충 전문 고고 고고 학자 치키치키입니다. 아, 어, 제가 어렸을 때 사촌동생하고 오락실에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게임을 하려고 하니까 사촌동생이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 형, 그 게임은 재미가 없어. 그거 하지 말고 고고 하자. 그 게임이 재밌어. 고고 하자. 이래서 그때부터 제가 고고 고고 학자가 이게 되었습니다. 이야, 이 그 반응 이거 제가 이게 뭐 웃기려고 한 게 아니고 왜 고고학자가 고고 고고 학자가 됐는지 물어봐가지고 제가 대답을 한 건데 뭐 이렇게 뭐 어처구니 없다 이런 반응은 야, 저도 참 마음이 상합니다. 뭐 하여튼 이거 뭐 발굴 현장 보러 왔으니까 그거나 보러 가시죠. 자, 가시죠. 아니, 발굴 현장이나 갑시다. 뭐 그거 보러 온 거 아닙니까? 야, 요새 날 찾아오는 사람들 참 이상해. 아, 나 참 이상해. 리포터 양반, 이거 정말 귀한 거 보는 거예요. 이런 스폰지밥 시대의 화석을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나 같은 고고 고고 학자가 없으면 이런 대단한 화석이 이게 세상에 나올 수가 없지. 아, 그럼 이거 아무도 못 보는 거야. 이야, 리포터 양반 꼭 무식한 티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죠. 스폰지밥이 어디 살아요? 바닷속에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 화석이 발견된 이곳이 예전에는 여기가 바다였다는 거죠. 바닷가 주변에 뭐가 있어요? 야자수 있잖아, 야자수. 여기 살던 곤충이 야자 열매를 먹으러 갔다가 죽었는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화석이 된 거고, 그거를 고고 고고 학자 치키치키가 이게 발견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야자나무 껍데기들이 많은 거예요. 자, 화석을 연구소로 가지고 왔어요. 아마도 일반 고고학자들 눈에는 그냥 돌처럼 보이겠지만 고고 고고 학자 눈에는 이게 화석으로 보인다는 말이지. 이게 바로 고고학자와 고고 고고 학자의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발굴 시작하겠습니다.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는 말 못 들어보셨어요? 이게 화석이지만 바닷속에 오래 있던 거라 이게 돌이 물러요. 굉장히 무릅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장비만으로도 충분히 발굴이 가능하고 아마도 여기쯤 화석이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게 생각보다 이게 잘 안, 안 되네요. 왜 이러지? 이게 잘 됐는데, 아, 이렇게 코딱지만큼씩 이거 언제 다 하냐?
당황하셨어요?
이게 원래 방송용 발굴 방법이 있고, 이게, 이게 비방송용 발굴, 이게 원래 고고학자들은 이게 고고 고고 학자들은 이 비방송용 발굴 방법을 사용을 해요. 뭐 사실 그래요. 이게 뭐 방법이 중요한가요? 화석을 잘 발굴할 수 있으면 이게, 이게 중, 아이씨, 이거 잘 안 돼. 이거, 이거 왜 안 돼? 이거 힘으로 해야 돼. 힘으로. 야, 됐다, 됐다, 됐다. 야, 리포터 양반, 리포터 양반, 여기 개미 화석 나왔어. 이거 빨리 찍어요. 빨리, 빨리. 화석에는 여러 종류의 화석이 있는데 오늘 발견된 화석은 그 호박이라는 거예요. 호박이라는 화석은 그 소나무에서 나오는 송진에 곤충이 갇혀서 된 화석인데 아주 희소성 있는 화석입니다. 코코넛 나무 주변에 소나무가 있을 수도 있죠. 코코넛 나무랑 소나무랑 같이 못 살아요? 야, 그런 편견 아주 나빠요. 버리세요. 이 세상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자연현상이 아주 많아요. 그런 거를 밝히는 게 바로 저 같은 고고 고고 학자예요. 아니, 그렇게 의심할 거면 왜 날 찾아온 거야? 아, 나 더 이상 방송 못해. 에이, 나 갈 거야.
치키치키 휴먼은 사기꾼으로 밝혀졌습니다. 삐리삐리. 잘생긴 휴먼들, 이번 영상이 너무 병맛이었다면 꼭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삐리삐리.
참, 가시기 전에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